네, 여러분, 딘타이펑 도착했습니다. 네, 아침 거의 아점으로 먹는 건데요. 열한 시 오픈인데 지금 열한 시 삼 분이거든요. 어, 입장을 아직 안 한 것 같은데 한번 번호표 받겠습니다. 거의 열한 시 맞춰서 왔는데 이십, 삼십 분 정도 웨이팅을 한다고 하네요. 어, 이럴 줄 알았으면 이십, 삼십 분을 좀 더 일찍 올 걸 그랬나? 이게 딘타이펑 본점은 지금 포장만 진행한다고 해서, 어, 근처에 있는, 어, 지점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만두 한 두 가지 메뉴랑, 어, 오이무침 같은 걸 하나 먹을 건데요. 네, 이따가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샤오롱. 음, 굉장히 아삭아삭하고 짜지도 않고 간도 적절히 되어 있는, 매운맛은 거의 안 느껴져요. 그냥 매콤한 기름이 있어서 그런 매콤한 향이 난다 정도. 이거는 그렇게 육즙이 많이 들어있진 않네요. 얘는. 음, 새우 향이 굉장히 진합니다. 향이 별로 안 날 줄 알고 약간 칵테일 새우 같은 그런 맛을 생각을 했는데, 음, 대하 먹는 그 향이 확 나요. 생각보다 향이 강합니다. 네, 한국인들한테 굉장히 유명한 총좌빙, 천진 총좌빙에 도착했습니다. 어, 보기와 같이 굉장히 작은 가게고요. 가격 같은 경우에는 삼십부터 육십 원까지 있고, 네, 보통 오리지널이나 계란에 넣어서 먹는 것 같습니다. 바로 가서 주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리지널로 시켰고요. 그냥 바로 기본으로 시켜서 한번 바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굉장히 쫄깃쫄깃하고, 음, 그냥 밀가루 대신에 찹쌀이 들어간 전인 것 같은데 이게, 음, 쫄깃한데 좀 단단한 식감이 큽니다.
방금 여기 라뜰리에 루터스라는 어, 누가 크래커 맛집이 있거든요. 한국인들한테 굉장히 유명한데 어, 미미 크래커도 유명하지만 어, 미미 크래커는 약간 좀 단맛이 더 강하다 그러고 여기는 좀 더 덜하다 그래요. 그래서 여기에 시키시는 분이 굉장히 많은데 어, 방금 오니까 다 팔리고 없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오늘이 수요일인데 이틀 후인 금요일에 어, 오면은 예약이 가능하다, 금요일 걸로 예약이 가능하다 했는데 제가 또 목요일 비행기라서 어, 그러기 어렵다 하니까 내일 아침 여덟 시에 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두 박스 예약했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구매하실 분 있으시면 미리 와서 예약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네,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백종원 선생님이 다녀가신 그 굴국수 그리고 레몬차 그리고 샹창 파는 곳입니다. 이곳에 샹창을 들고 마늘 한 쪼가리랑 네, 들어가서 이제 굴국수랑 어, 레몬차 하나 시켜서 드시는 곳인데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对，六支啊，算讲伊个较紧倒啊。
네, 백종원 선생님이 스트리트 파이터 푸드에서 다녀가신 어, 쩐쭈나이차를 먹으러 왔습니다. 이곳은 다른 데와 달리 프림이 들어가서 맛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은 그렇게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습니다. 기본에 충실한? 굳이 먹으러 여기까지 올 필요는 없는 정도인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여기서 임가화원을 보러 왔기 때문에 겸사겸사 이쪽으로 온 건데, 음, 그래도 백종원 선생님의 도장 깨기를 하고 싶다면 와도 되는데 그게 아니라면 굳이 라는 생각을 할 정도의 맛입니다.
날짜가 월요일에는 쉬는 날이라서 못 갔던 삼미식당 드디어 갑니다. 근데 삼미식당이 워낙에 한국인들이 많아가지고 못 킬 것 같습니다. 먹는 것만 찍어볼게요. 네, 연어 초밥 세 피스랑 네, 생오징어랑 생선초밥 한 개 들어있는 세 피스인가요? 이게 세 피스인 것 같은데 이게 이백십 원, 위에 게 이백이십 원 합쳐서 사백삼십 원입니다. 이렇게 시켜보겠습니다. 좀 어이가 없어서 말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연어 세 피스랑 생선 오징어 조합 세 피스로 시켰는데 <laughs> 연어만 사서 들어왔습니다. 이게 맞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혹시나 나중에도 생선 오징어 조합은 연어 두 피스에 오징어 한 점이라는 점 여러분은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等一下有看到我诶，他他的那个自己穿的打扮吗？
对啊，
蓝色口罩就是你的口罩，他讲得太清楚。
白痴，竟然有在看。
可以一起两个，移动力哦，
啊，等下很贵。
哦，这是一九六，哦，一零七块，移动的。
你看，你家有进来过这台车？
어제 예약해둔 라틀리에 루테스는 받아가지고 왔고요. 원래는 여덟 시까지 가기로 했는데 아, 일어나 보니까 여덟 시 반이더라고요. 그래서 모자 대충 눌러 쓰고 튀어나와서 한 아홉 시에 도착했는데 아, 다행히도 주시더라고요. 이제 미미크래커 도착했습니다. 여기서도 한 개 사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거가 아홉 시에 오픈이길래 바로 달려왔더니 어, 박스가 꽤 많이 쌓여져 있었고 한 개 주문하니까 바로 주시더라고요. 하나에 이백 달러였습니다. 팔천 원 되는 것 같은데 네, 뭐 한번 먹어보고 맛 비교하기 위해서 미미크래커를 샀고요. 원래 라틀리에가 다들 맛있다고 하셔가지고 그것만 먹으려 했는데 또 이것도 참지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사왔습니다. 씻지도 않고 아무것도 안 먹고 바로 나와서 어, 배도 고프고 목도 칼칼하니까 뜨뜻한 국물 한번 찾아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먹을 곳 도착했습니다. 이곳이 미미크래커랑 가, 가까운 곳이고 네, 평점도 높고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조용히 들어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온 곳은 후추빵을 판매하는 곳인데요. 어, 안에 고기가 들어있는 빵이고 굉장히 육즙이 가득하고 화덕에서 굽는 것 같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겉에가 엄청 바삭하고요. 아래 위 할 것 없이 빵은 겉에 부분이 다 바삭합니다. 그리고 위에 부분은 깨가 뿌려져 있고, 다음 제가 먹으러 갈 곳은 바로 샤오롱바오인데요. 양산박 샤오롱바오라고 어, 샤오롱바오로 좀 유명한 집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산라탕하고 샤오롱바오가 유명하다고 하는데요. 배가 좀 불러서 샤오롱바오 하나만 먹을 생각입니다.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주문한 샤오롱바오가 나왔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네, 양산박 샤오롱바오. 어, 가성비는 정말 뛰어났는데 안에 고기도 많고 좋았는데 안에 있던 후추가 너무 많이 들어있더라고요. 저는 적당한 게 좋은데 너무 과하게 들어가다 보니까 후추향밖에 안 나가지고 맛이 조금 거부감이 느껴지는 그런 점에서 좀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네, 대만에서의 마지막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아침 식사는 지난번에 먹었던 일갑자 손음의 동파육덮밥 그리고 오뎅탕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아침 식사 픽, 지난번에 먹었던 일갑자 손음의 동파육덮밥입니다. 지난번에는 오뎅탕 시켰는데 이번에는 곱창 국물을 시켰어요. 이것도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따라 고기를 되게 큼지막하게 주시더라고요. 두 조각을 줬더라고. 지난번에는 한 조각 조그만 거 줬는데 어, 너무 좋아. 어, 진짜 고소한데? 약간 향신료 맛이 나긴 하는데, 음, 아, 생강이구나.
아침을 먹고 이제 카페로 왔습니다. 그러면 조용하게 먹고 가겠습니다. 네, 여기는 얼바바 공원이라고 합니다. 여기 타이페이역 제일 근교에 있는 꽤 큰 규모의 공원인데요. 어, 아침 먹고 커피 먹고 하니까 이게 좀 배가 좀 많이 부르더라고요. 이따가 점심에 또 맛있는 거 먹으려면 부지런히 걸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laughs> 여기서 그냥 천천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제가 도착한 곳은 중정기념당입니다. 간단하게 아까 전에 공원에서 산책을 하고 나서 좀 쉬다가 어, 점심 먹기 전에 시간이 조금 비어서 가는 길에 있길래 들려봤습니다. 중정기념당이 바로 앞에 있는 건물인데요. 여기가 웅장하고 사진 찍기 좋아가지고 이전에도 한번 와봐가지고 굳이 갈 필요 없다고 생각하고 안 갈라 그랬는데 어, 막상 이제 마지막 날이 되니까 시간이 비니까 어디 갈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갔었지만 한 번 더 사진 같은 걸 한번 찍어 보려고 다시 들렸습니다. 네, 도착했습니다. 계단 엄청 높고요. 건물도 엄청 높아서 여기가 예전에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서, 올라갔었던 기억이 있는데 위병소를 네, 교대 근무하는 그런 거를 제 시기에 맞춰서 네, 움직인다고 하더라고요. 지금은 시간이 조금 남기는 한데 그거를 다 구경하고 갈 만한 시간은 아니라서. 그리고 여기는 랜드마크거든요. 이 타이페이에 뭐 장제스 동상 같은 것도 있고 좀 편하게 여기도 공원처럼 들렸다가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거구나. 여기 분 맛있다고 하셨어요.
근데 그 리뷰 보니까 삼 점 팔.
네, 이제 공항으로 떠납니다. 팔십오 도에서만 소금커피 세 번째인데 어, 맛있게 먹고 잘 갑니다. 아까 동행분들은 제가 알려드렸던 일갑자소는 마지막으로 한 분 드시고 저랑 같은 비행기시더라고요, 여자분은. 그래서 시간이 좀 빠듯해서 먼저 가시고 일갑자소는 먼저 <laughs> 먹고 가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네, 먼저 보내드리고 저는 이제 커피 하나 사들고 테이크아웃 해서 호텔 로비에 와가지고 캐리어 들고 이제 다시 공항으로 향합니다. 어, 세 시에 급행 열차가 있더라고요. 지금 한 삼십 분 남았는데 그거 타고 가면 한 사십 분 만에 도착하기 때문에 한 두 시간 이십 분 전 공항 도착해서 슬금슬금 수속 밟으면 될 것 같습니다. 체크인 해가지고. 네, 그럼 그동안 대만 네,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